안녕하세요. 서정화의 지금고전 고등학교 한문입니다. 적공지탑은 불휴라. 공들여 쌓은 탑은 무너지지 않는다. 글자 보겠습니다. 쌓을 적, 벼화와 꾸짖을 책자 이 두 개로 구성이 됐습니다. 벼를 쌓는다. 그래서 벼화가 주요 의미부가 됐고요. 꾸짖을 책자, 이 책자가 성부가 됐습니다. 여기서는 책인데 이 쌓을 적자에서는 기역, 기역을 그대로 가져와서 적, 적이라는 소리가 됐습니다. 책, 적, 책, 적 이렇게요. 꾸짖을 책자가 들어간 글자를 잠깐 보겠습니다. 꾸짖을 책자, 이렇게 생긴 꾸짖을 책자에 왼쪽에 발족자가 들어가면 자취적, 행적할 때 자취, 자취적이 되고요. 또 그 자리에 실사가 들어가면 길쌈할 적이 됩니다. 실로 천을 만드는 거죠. 길쌈할 적자가 되고, 또 오른쪽으로 심력자가 들어가면 이거는 공적, 공로, 공적할 때 공적 적자가 됩니다. 네, 그래서 쌓을 적, 성적표 할 때 적자가 되겠습니다. 공로공, 일공. 여기서의 일은 아주 공들여 일하는 그런 일입니다. 그냥 일반적인 일이 아니고 공을 많이 들인 일, 그런 일을 말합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공로를 세울 수 있는 거니까 공로라는 훈도 있는 겁니다. 이거는 장인공과 심력자로 구성이 됐습니다. 이 장인공은 굉장히 어떤 그 한 분야의 굉장한 전문가를 장인이라고 그러잖아요. 뭐 장인 정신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장인공자는 굉장한 기술력을 갖고요. 그 한 분야의 큰 기교를 쌓은 그런 사람을 말하는 거기 때문에 이 공로공, 공로공의 이 공자가 그 성부를 나타내지만 소리 같잖아요. 공자가 일공, 뭐 공로공, 장인공, 공로공, 공이 같죠. 그렇더라도 의미는 좀 담겨 있는 거예요. 그리고 주요 의미로는 심력자가 되겠죠. 힘껏 열심히 공을 들여서 일을 하는 거기 때문에 심력자가 주요 의미부가 됐습니다.
탑, 탑. 네, 부수는 주요 의미 글자로 흙토가 있겠습니다. 원래 우리가 알고 있는 탑은 돌로 쌓지만 이 탑탑자가 처음 형성됐을 때는 흙으로 탑이라는 걸 쌓기 시작했나 보죠. 그러니까 부수가 흙토가 됐습니다. 그리고 소리, 성부로는 탑이라는 소리가 나온 거는 요거 대답 답자 때문에 이게 답이라는 소리가 나오죠. 예, 그래서 이 대답 답자가 성부가 돼서 답, 탑 이렇게 유사한 그 소리를 갖게 됐습니다. 원래 대, 위, 윗부분에 그 합팔 합자 윗부분에 대나무죽자가 있는 경우가 이제 대답답이잖아요. 그런데 대나무죽 대신에 풀초가 들어가도 대답답으로 공용을 쓰고 있고요. 풀초가 들어간 거는 원래는 좀콩답이라는 글자이고요. 일단 소리가 답이라는 점, 이 탑탑자의 주요 그 성부를 맡고 있는 여기 답자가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떨어질 타. 이게 떨어, 우리는 보통 이 글자를 떨어질 타자로 많이 쓰고 있는데, 무너뜨릴 휴, 황폐해질 휴, 이런 훈과 또 이런 그 의미 있습니다. 타와 휴가 동시에 있는데 수나라 숫자와 흑토자로 구성이 되어 있죠. 수나라 수 자체가 떨어질 타도 됩니다. 떨어질 타를 보면 언덕푸가 이 부분에 언덕푸가 있고 왼자, 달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떨어질 타, 무너뜨릴 휴 이렇게 두 가지로 기억을 해두면 좋겠습니다. 이 본문에서는 무너지다라는 의미로 쓰였기 때문에 휴라고 발음을 해야 됩니다. 본문을 보겠습니다. 적공지 탑은 불휴라. 공을 들여서 쌓은 뭐뭐한 갈지자 뭐뭐한 탑은 무너지지 않는다. 적공지 탑은 불휴라. 공들여 쌓은 탑은 무너지지 않는다. 홍만종의 순어지에 실린 글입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아 제부한데 삼년수라. 아이가 업혀 있는데도 삼 년을 찾는다.
아이 아자. 아이 아는 절구구와 사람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절구는 아이하고 상관이 없는 글자죠. 아이가 성인보다 비율적으로 머리가 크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을 나타내기 위한 글자로 보이고요. 아랫부분은 이제 아이도 사람이니까 사람인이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아이 아자, 짐질부, 질부, 떠맡을부, 빗질부 이렇게 됩니다. 사람인과 조개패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고어를 보면 한나라 때 설문해자 고어를 보면 윗, 윗부분에 이렇게 그려진 게 사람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사람인의 고어가 옛날 모습이 이렇게 그려집니다. 네, 이거 좀 더 이렇게 휘어졌는데, 네, 이것도 사람인이에요. 그러니까 사실 사람인이 한자 요소 요소에 굉장히 많이 숨어들어 있어요. 그걸 잘 구분을 하면 한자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 위에 사람인이 있고 아래에 조개패가, 조개패는 고대에 그 조개 자체가 화폐의 기능을 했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조개가 그 영롱한 빛깔, 진주 같은 그런 빛깔 때문에 일단 구하기도 어렵고 해서 조개가 중요한 화폐 구실을 해왔었습니다. 아주 상고대예요. 한자의 그런 생활 방식이 남아있는 거죠. 이 그림 같은 걸 보시면 이 조개 값비싼 재물을 사람이 그 떠맡고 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짐, 짐지고 있듯이 그렇게 떠맡고 있는 상태를 표현한 글자예요. 그래서 이거는 빚을 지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이 짐질부에는. 그래서 뭐 떠맡을 부, 질부, 등허리에 지다라는 이제 의미가 된 거죠. 그래서 네. 찾을 수, 수색하다 할 때 찾을 수. 찾을 수는 손으로 더듬어 찾는다라는 의미를 쓰기 위해서 손수가 주요 의미로 의미 글자로 들어갔고요. 늙은이 수는 음을, 성부를 나타냅니다. 늙은이 수가 들어간 거를 글자를 잠깐 보면요. 늙은이 수가 이렇게 있고 늙은이 수에 병들어 기댈 역자를 포함시키면 한번 머릿속에 한번 상상을 해보죠. 수척하다가 되는 겁니다. 수척할 수. 그리고 그 옆에 왼쪽에 여자 여자가 들어가면 지금 어른이니까 여자 어른, 형수, 형수수가 됩니다.
본문을 보겠습니다. 아, 제부한데 삼 년 수라. 아이가 등에 업혀 있는데 삼 년을 찾는다. 아, 제부 삼 년 수라. 아이가 업혀 있는데 삼 년을 찾는다. 이덕무의 열상방언 글입니다. 청장관 이덕무, 청장관은 이덕무의 호인데요. 열상방언은 청장관 전서에 같이 편집되어 수록되어 있습니다. 삼 일 지정을 일일 왕하고 십 일 와라. 사흘길을 하루에 가고 열흘 드러눕는다. 길정, 한도정. 그 일정표 할 때 정이에요. 네. 그 일정한 분량의 그 한도를 나타내는 거고, 이 벼화, 벼화하고 들일정 이 두 가지로 구성이 됐습니다. 이거는 이제 길정이라는 표현이 생긴 것도 이제 일정한 그 한도의 길, 여정 이런 거를 이제 나타나기 위해서 길정, 길이라는 후운이 또 같이 생겼습니다. 갈왕, 자축거릴 척, 조금씩 조금씩 터벅터벅 걸을 척자, 자축거릴 척과 점이 하나 있고요. 임금왕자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주요 의미부로는 가다라는 그 훈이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자축거릴 척, 터벅터벅 걸을 척, 이것이 주요 의미부가 됐고요. 임금 왕자가 성부를 나타냅니다. 소리 같은 의미 같잖아요. 소리가 왕, 왕 똑같죠? 네. 누울와, 엎드릴와, 신하신, 종속될 신과 사람인 이 두 가지로 구성이 됐습니다. 전에도 말씀드렸듯 고대, 아주 옛날의 신하는 이 신하신자를 쓰는 경우는 지위가 그렇게 높지가 않았어요. 예, 거의 종속된 사람. 그래서 이거는 뭐 편하게 눕다라는 표현도 물론 있지만 그것보다 그 이전에는 엎드리다 그런 의미가 먼저 생겼습니다. 엎드릴 와자, 누울 와, 엎드릴 와. 삼 일 지정을 일일 왕하고 십 일 와라. 삼 일의 길을 일 일에 가고 십 일에 드러넘는다. 삼 일간의 길을 하루 동안에 가고 열흘 동안에 드러누워 끙끙 앓는다. <laughs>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삼 일 지정을 일일 왕하고 십 일 와라. 사흘 길을 하루에 가고 열흘 드러눕는다. 순호지에 실려 있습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수우, 적, 강남. 친구를 따라서 강남에 간다. 따를 수, 추종할 수. 음은 수죠. 수나라 수가 성부입니다. 이 글자는, 이 따를 숫자는 여기 언덕부가 부수로 돼 있어요. 사전적으로는. 그런데 이 쉬엄쉬엄 갈착이 주요 의미로 쓰이고 있습니다. 음, 그건 참고를 하시고, 어, 그래도 부수를 묻는다면 언덕부라고 지금 현재 사전적으로는 언덕부라고 이제 대답을 해야겠지요. 벗우자, 우에 이스루, 뭐 벗하다, 뜻을 함께하다, 뜻을 같이하다. 이거 역시 이제, 어, 고어에서 보면 오른손 우자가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게 이제 똑같이 오른손 우자 같은 오른손 우자가 상하 위아래로 포개져 있는 글자예요. 이거는 이제 오른손으로 어떤 그 뜻을 함께하다라는 걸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갈적, 찾아가다, 갈적, 또 맞, 맞을 적, 맞다, 적당하다, 마땅하다 할 때 맞을 적, 갈적, 맞을 적. 쉬엄쉬엄 갈착, 주요 의미부고, 나무 밑둥 적자는 성부를 가리킵니다. 다 똑같이 적자죠. 예, 갈적, 나무 밑둥 적. 이거, 이 경우는 성부가 완전히 동일합니다. 나무 밑둥, 그러니까 뿌리 쪽에 가까운 나무 그 큰 줄기 있잖아요. 거기가 나무 밑둥인데, 그래서 그 마땅하다, 뭐 딱 적당하다 이런 의미가 생긴 겁니다. 이 갈적에는. 강강. 강이라는 한자는 원래가 그 장강 있잖아요. 중국의 양자강. 그거를 나타내는 이름이었어요. 황하는 그냥 이렇게 하라고만 써도 황, 황하였어요. 이렇게 또 강이라고 쓰면 그냥 저절로 장강이 되는 겁니다. 양자강이. 구분을 해서 여기다가 뭐 강수라고 숫자를 더 붙이던가 하수 이렇게 이런 식으로 두 자로 쓰기도 하지만 이 자체가 장강이었고 이 자체가 황하강이에요.
물숫자가 부수고 강이니까요. 장인 공이 이제 성부를 맡았습니다. 강, 이건 공이죠. 완전히 동일하진 않지만 자음 기역과 받침 이응, 이게 이제 동일하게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문장을 보겠습니다. 수우 적 강남이라. 수우 적 강남. 친구를 따라서 강남에 간다. 강강자는 음, 양자강, 장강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경우는 전 그 장강 쪽, 그쪽을 말하는 거예요. 강남에 간다. 아주 먼 길을, 친구를 따라서 아주 먼 길을 간다라는 의미겠죠. 이것도 순호지에 실려있는 글입니다.